어느 제과점에서 만드는 과자 한 개의 무게는 한 개의 무게? 개체?
어,
모집단? 돼요? 그려. 과자가 열나 많아.
네.
몇 개가 있어? 엄청 많아.
네.
근데 그놈의 평균 무게는 얼마다? 이십이고 이십일은 제일 많아. 표준 편차 얼마고?
이,
이, 이런 식인 거야. 버글버글하지? 과자 엄청 많아. 에서 몇 개씩 시작하죠? 몇 개씩 끄집어내?
네.
몇 개씩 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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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해돼요? 담아. 열여섯 개를 담아요. 열여섯 개씩 들어가. 이렇게 다 그리면서 풀어. 그럼 여기 평균이 막 나오기 시작하지?
네.
우린 이 평균의, 평균의 분포를 자동으로 알지? 돼요? 이 평균 무게들의 분포는 뭐가 된다고? 똑같이 정규 분포가 돼.
네.
평균 얼마?
이십,
어, 뭐가 이십? 뭐의 평균? 표본 평균의 평균. 됐어요? 표준 편차는 사분의 이가 되겠지?
일, 네.
이런 이야기야. 아, 여기 뭐들이 들어있다? 반평균이 어마어마하게 많아.
네.
쉽게 말하면 상자에 들어있는 열여섯 개들의 평균 무게가 엄청 많아. 이 뜻이야.
네.
그런데 반품된다 이거지.
네.
어떻게 하면 반품이 돼?
삼십 적거나 적어요.
이 무게가 이렇게 되면 반품이 돼.
네.
아, 반품될 비율을 구할 수 있겠지.
네.
어떻게 구하면 돼? 무게가 총무게잖아. 총무게. 열여섯 개의 무게가 그렇다는 거잖아.
네.
총무게는 뭐랑 연결된다고? 평균.
네.
됐어? 그럼 구해보자고. 뭐가? 삼백육, 삼백육 점 팔팔 그램 이하. 뭐가? 총 무게가, 그지?
네.
또는 삼백삼십삼 점 일이 그램 이상이 되면 반품이야.
네.
반품될 확률 구해보자고. 여기서.
음.
여기 있는 애들 반품될 거 아니야? 너무 무겁잖아. 여기 있는 애들은 너무 가볍잖아. 그럼 반품되는 거야. 그 비율을 여기서 찾는다는 거야. 찾자고. 이걸 다 뭐로 나눠야 돼?
십육.
그렇지. 그럼 엑스바가 되는 거지.
네.
총 무게가 되니까 반평균이 나올 거 아니야? 평균 무게가 십육으로 나누면 이게 얼마야? 젠장.
오, 응?
빨리 해봐. <laughs> 십육분의 삼백육 점 팔팔이 얼마야?
오? 맞나?
젠장, 이거 씨.
십이 점
확실해? 뭐라고?
십이 점
십이 점 구사 좋아. 십이 점 구사보다 작거나, 작거나 같으면 뭐가 된다? 구십삼? 그럼 반품되는 거야. 평균 무게가 십이 점 구삼 이하가 되면 얘들은 다 반품이야.
네.
돼요? 또한 어떻게 하면 또 반품이라고? 그럼 삼백삼십삼 점 일이를 또 뭐로 나눠봐?
삼백삼십삼 점 십육.
십육으로 나눠봐. 이, 이십 점 팔이 이상이 되면 뭐가 된다고?
이십 점 팔이.
너무 무거워서 반품이 돼. 어?
이십 뭐라고? 이십 점 팔이가 아니라
아니, 아니에요? 계산, 막 계산기 있었는데?
이십 점 팔이 맞지?
네.
이십 점 팔이가 되면 여기도 반품이 돼. 이거 너무 가벼운 거 아니야 이거?
네. 저거 십구 점 일팔.
십구 점 일팔이야? 아이씨. 십구 점 얼마라고?
일팔.
이렇게 되겠지? 이걸 구하면 뭐가 나온다고? 반품될 확률을 구하는 거야. 반품될 확률 구하자고. 이 얼마야? 일을 이분의 일로 나누면 일 점 육사가 되겠지? 이분의 일로 나눠야 될 거 아니야. 그럼 일 점 육사가 되잖아. 일 점 육사가 얼마라고? 영 점 사. 여기 얼마 있다고? 영 점 사오. 전체의 사십오 퍼센트가 여기 있다고. 그럼 여기 얼마가 있어? 영 점 영오, 오 퍼센트가 여기 있는 거야. 근데 이 간격이 똑같거든. 얘도 마이너스 영 점 팔이야. 대칭이잖아. 그럼 여기 얼마 있어? 여기도 영 점 영오가 있는 거야. 자, 무슨 말이라고? 여기는 수많은 반평균들이 있는데 그 반평균의 분포 중에 너무 무거운 애들이 오 퍼센트, 너무 가벼워서 반품된 애들도 오 퍼센트가 있는 거야. 그럼 반품될 확률이 얼마야? 비율이 얼마야? 십 퍼센트가 비율이라고. 자, 여기 상자가 몇 개 있어? 열여섯 개씩 들어있는 상자가 몇 개 있어?
말,
엄청 많아. 그 중에 하나 골라. 걔가 반품될 확률이 얼마야?
음,
쟤는, 저 상자는 비율은 뭐로 적용한다고?
확률.
독립식 확률. 그 문제 또 넘어가는 거야. 그런 식으로 상자를 몇 개 상자를 한다고? 백 개. 아까 문제와 똑같은 문제 된 거야. 백 개의 상자를 추출한다고. 복원 추출로. 그러면 매 상자가 바로 반품될 확률이 동일하다고.
네.
얼마로? 십 퍼센트로. 죽이지 문제. 이게 개념인 거야. 그럼 어떻게 돼? 이 상자의 개수는 이항분포가 되는 거야.
음.
B에 뭐가 돼? 백, 십분의 일 되는 거라고. 평균 몇 개 정도가 상, 반품이 돼? 열 개 정도가 반품이 되고 분산은 구가 되니까 표준 편차가 삼인 거야. 그 중에 몇 개 이하? 일곱 개 이하가 반품될 확률을 계산해라 뜻인 거야. 이해돼요? 그럼 이 간격이 얼마야? 마이너스 삼이지?
네.
그럼 일이니까 얼마 돼? 영 점 삼사. 답이 얼마? 영 점 일육. 이게 교과서 문제야. 엄청 좋은 문제라고. 다 나와있지? 다 그냥 이렇게 다 있어요. 우리 배운 거 다 있어요. 이게. 이 한 문제에 그냥 다 들어있는 거야. 이 정도 문제면 수능에도 이십팔 번쯤 돼. 개념 문제라고. 지금까지 내가 말했던 개념이 다 나오잖아.
그래서 비율은 뭐라고? 비율은 독립식 확률 복원 추출이기 때문에. 통계에서는 특별한 말이 없는 이상 다 뭐다?
뭐가?
복원 추출. 이런 식인 거야. 다시 볼까? 한 개당 무게, 이건 X의 분포, X의 분포, 개체의 분포. 개체가 엄청 많아. 그림에서 느끼라고. 어, 엄청 많네. 가운데 다 몰려있네. 이 뜻인 거야. 무게가. 자, 근데 열여섯 개씩, 열여섯 개씩 이제 뭐 하자고? 상자에 담는 거야. 담으면 평균 무게의 분포가 나온다고. 무거운 상자, 가벼운 상자, 좀 덜 가벼운 상자 이렇게 쫙 있다고. 돼? 하지만 이 열여섯 개씩 들어있는 상자의 평균 무게는 어차피 또 어디 가까워진다? 이십에 가장 가깝다 이 뜻인 거야. 물론 엄청나게 무거운 상자도 있고 가벼운 상자도 있어. 대칭적으로. 근데 반품시킨다는 거야. 너무 무거우면 반품시키고 너무 가벼워도 반품시키는데 그 확률을 계산. 확률은 비율. 그래서 비율을 구해서 뭐가 나왔다? 반품될 비율이 나온 거야. 근데 그 비율은 내가 임의로 하나 골랐을 때 뭐가 된다고? 확률이 된다고. 네?
음,
그런 식으로 몇 개 상자, 상자를 골랐다?
백 개.
백 개의 상자를 골랐다. 그럼 백 개의 상자 중에 우리가 반품되는 것의 비율은, 개수는 이항분포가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네.
그래서 답이 나오는 거라고.
음.
할 수 있겠어?